Have yourself a merry little Christmas now. And have yourself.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돼입니다. 오늘 친구가 집에 온다 그래서 같이 어깨 재활 훈련 할 거고요. 제가 뭐 재활에 대해서 잘 아는 건 없는데 간단하게 제가 알고 있는 몇 가지를 고무줄을 이용한 거랑 뭐 벽이라든지 이런 걸 이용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을 같이 해볼게요. 왜냐면 저도 어깨가 좀 안 좋아서. 네!
뭐 계속 여기만.
손님이 왔어.
음, 좋아, 좋아, 좋아.
야, 내 거 그건데?
진짜?
어. 근데 이게 너무 근데 너무 짱짱한 거 샀다.
바꾸자. 병우 거랑 바꾸자.
뭐 사람을
병우가 힘세니까.
아, 미안. 옷 갈아입는 거 찍었다.
나 입이 안 돼.
아. 어떻게 하다 다쳤네. 아, 잠깐만. <laughs> 아니야, 다 웃으면 안 되지. 좀 덜 늘어났네요.
아, 옷이 없는데 어떡해.
<laughs> 오늘 준비됐나요?
네.
네, 오늘 준비됐습니까? 오늘 어깨 <laughs> 어깨 재활 훈련. 왜냐면은 나도 어깨 훈련이 필요해가지고 어깨 운동을 하긴 해야 되는데, 근데 진짜 중요한 거는 일단 의사가 아니라는 거. 그리고 나는 내가 그냥 알려주는 거는 그냥 시중에 나와 있는 보통 회전근개 그냥 강화하기 위한 운동들, 그리고 아니면은 수술 받은 사람들이 처음에 하는 동작들이 있어.
어.
그런 동작들만 알려주는 거니까 그걸 적용하는 건 너가 선택하는 건데, 무리되지 않는 동작으로 한번 해봅시다.
응.
근데 여, 여자친구는 왜 데려왔어요? 제 여, 제, 제 여, 제 여자친구 자랑하려고 데려왔나요?
여자친구 갈, 갈비 재활해야 돼. 여자친구 갈비가 아파서. 갈비가 아파서.
나는 여자 소개 안 시켜줘?
지혜 누나.
아, 나 빨리 들어가, 저로 가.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돼입니다. 친구랑 같이 옆에 있는데 저희가 할 재활 훈련은 강도 높은 게 아니라 그냥 뭐 수술 마친 사람들이 초기에 하기 시작하는 그런 훈련부터 시작해서 이 친구가 이제 회사를 다니면서 혼자서 퇴근한 다음에 할 수 있는 그런 훈련들을 해볼 건데요. 그 전에 먼저 자기소개부터 부탁드릴게요.
자기소개?
어.
안녕하세요.
아, 그치. 해봐.
경대님 친구 세일입니다.
아, 끝났나요?
그리고 저는 미래의 비제이, 비제이?
아, 유튜버
미래의 유튜버 일세입니다.
일세 좋습니다. 아무튼 이 친구 이제 나중에 채널 판다 그러는데 언제 팔지 모르겠고, 어, 일단 첫 번째 동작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 동작은 그냥 어깨 풀어주는 동작인 것 같고, 사실 저도 재활훈련 잘 몰라요. 아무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음. 그 상태에서 고, 아까처럼 들어봐. 턱을, 턱을 대신 아래로 당겨. 어, 들고 손을 살짝 올려봐.
이렇게?
어, 어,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 팔을 이런 식으로. 어,
어, 지를 것 같아.
어, 이렇게 마주보고. 그렇게 해서 십 초. 둘, 셋, 이렇게 또 올려. 저기 똑같이. 어. 이 상태에서 다시 들어가.
이렇게?
응, 그렇게 드는 거야. 어, 이렇게 쭉 들어. 뒷다 붙이고, 저기 다리 붙이고, 여섯.
풀어주고 열 바퀴 하고 여기다 또 이렇게 잡고 무게를 해줘야 얘가 이렇게 내려가니까 힘을 뺐을 때 이렇게 돌리기 좋거든. 열 바퀴. 음. 된 상태에서 손을 이렇게 깍지를 껴서 위로 쭉 넘겨주는 거야.
응. 응. 어, 그거 아프겠다.
천천히, 엄청 천천히 갈 수 있는 데까지. 어때? 셋, 넷, 다섯, 여섯. 올려놓고 여기를 밀어주는 거야. 당겨주는 거야. 이렇게 쭉. 근데 막 우리 스트레칭 할 때처럼 막 하나, 둘 이런 게 아니라 슬며시 이렇게 올려서 십 초 다섯 번 이렇게 해서 십 초 천천히. 그러니까 이런 동작들이 다 어깨에 다 도움 되던 동작들인데 우리가 그냥 대수롭지 않게 이렇게 잡지.
응.
나는 이 왼쪽이 여기가 잘 올라가 이렇게. 근데 오른쪽은 안 올라가거든.
응.
그래서 이렇게 잡아놓고 이게 좀 유연한 사람들은 이게 더 좁게 잡을 수 있을 거야.
응.
잡은 상태에서 이 오른손으로 천천히 해야 돼. 계속 슬며시 올리는 거야. 천천히.
음.
그럼 이, 이 왼쪽 여기가 쭉 어깨가 펴지면 당겨지거든. 아까보다?
어.
어, 이게 심해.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십 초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얘를 조인다고 생각하고 얘를 딱 붙이는 거야.
응.
그래놓고 벌려. 완전히 벌릴 생각하지 말고 그냥 딱 그 버틸 정도로.
응.
버티고 있어?
응.
버텨. 여기서 넘어가면 더 아프잖아.
어.
응. 됐어요. 그렇게 버텨. 십 초 버티고 손목 세워야지.
자세가 개 엉망인데?
어?
자세가 개 엉망 아니야?
어, 손목 세워야지. 응, 버텨. 껴서 각 잡고, 응, 여기 싹 조이면서, 응, 이거 그렇게, 그렇게 당겨. 어. 둘, 셋, 넷, 응, 하나. 보라색보다 낫지 이게. 둘,
응.
셋, 여기 뒤로 항상. 응. 천천히, 아, 천천히. 쓰지 말고. 거의 될 거야. 바로 와. 이번 혼자서 할 수 있을 거야. 이 상태에서 이렇게 올려. 내려갔다가 다시.
그게 뭐야?
아! 여섯.
아, 손이 너무 아파.
좋았어.
아, 세일이 오늘 노잼이네.
안녕하세요. 경돼 인바디 합격의 구십팔 퍼센트를 담당했던 천세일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나는 실물이 더 나은 것 같아.
우와. 근데 난 인천 여기는 진짜 두 시간 넘, 넘으니까. 지금 프로필 사진 다 찍고 골라서 유도하러 갈게요. 이거 세 장인데요.
이게 제일 괜찮은 건데.
네, 그럼 그걸로 할게요.
이걸로 할게요.
사진 다 골랐습니다.
뭐 먹을 건데요?
네?
뭐 마실 거예요?
저 아메리카노. 네. 왜, 왜, 왜? 사진 엄청 좋지 않냐, 이거? 그지? 곱창 먹으러. 음. 일을 할만합니까? <laughs>
혹시 뭐 있나요? 후레쉬랑 처음처럼이랑 과일주는 순하리 사과 청포도에 술 자몽 사과, 사과 주세요. 싫어서 그 남자가.
너무 불쌍한 건데 그날 아, 짠! 짠! 나름 세련된 화장이라고.
거기서는?
아니야?
너가 내가 생각했을 때 내가 조언을 해줄게. 뷰티 유튜버 이사벨을 찾아봐.
이사벨 알아.
어, 알아? <laughs>
십이월 삼십일 날.
나 집에서 영상 편집했는데. <laughs>
아니 진짜 집에서 영상 편집.
어.
몰라?
여기서 뭐나 가깝잖아.
아, 이건 알지.
세상에서 제일 예쁜.
여섯 개.
이거 몰라.
몰라?
어, 이거 처음 들어봤어. 아예 처음 들어봤어. 아예.
멧돼지. 애교 빼면 진짜. <laughs>
와.
버럽. 버럽 뭐야?
그거잖아, 사랑.
어, 맞아, 맞아. 아홉 개. 어, 근데 나도 아홉 개 정도인 것 같아. 어. 킹.
나 이거 진짜 몰라. 처음 들어봤어. 아예 처음 들어봤어.
나도 처음 들어봤어. 뭐냐면, 시조새가 주차하던 시대에,
와. 미쳤다.
야, 이거 샵지. 나 이거 진짜 몰라.
아, 몰라. 아예 처음 봤어.
야, 시아버지야, 시아버지.
와.
대박이지? 요즘 이런 단어로 쓰나?
아,
그래? 어, 아, 아, 이거 몰라.
아, 그거 알아. 아는 알아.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건 넘어가.
아니, 아는 써. 진짜 우리 애 아 먹으러 가자.
열두 개, 열두 개. 이거 뭐야?
마음의 상처.
어? 진짜?
응, 마상. 많이 쓴다니까, 애들?
별 다섯 개 줄게요.
열다섯 개. 열다섯 개. 별거 다 해주겠네.
<laughs>
열다섯 개.
아직 안 틀렸구나.
안 돼! 이 경우 아재 나와야 돼. 복사편사 할게. 아, 이건 진짜 모르겠다, 나. 뭘까?
복잡한 세상 편하게 살자. <laughs> 예!
어떻게 알아? 나 어떻게 알아, 근데? 아, 역시 대학생이라서.
아, 뭔 개소리야.
열여섯 개. 열여, 아, 잠깐만. 영고 뭐야, 영고.
뭐야, 뭐야.
영고. 영고.
다시 연, 영,
영. 영고.
영고, 영원히 고자.
어? 잠깐만.
맞아?
영원히 고통받는다.
아, 아깝다.
잠깐만.
아, 이거는 낄 때 끼고 빠질 때 빠져라.
너 이제 하나만 맞추면 아재 탈출이야.
나는 아재 아니라니까.
어? 너 열일곱 개야.
왜? 아, 열일곱 개야? 아! 그럼 뭐야, 나는?
너? 아재지?
너, 너랑 똑같은 거야?
잠깐만. 나 좀 다른 건데.
다르지, 봐봐.
뭔가 이게 뭐냐면, 젊은 아재네.
나 젊은 아재네. 아, 참.